여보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2023년 1월 19일 목요일 부천 성인문해학교 늘오름방 과학 수업을 시작하겠습니다. 교재는 교육부와 국가평생교육원에서 발간한 중학과정 과학 3입니다. 네, 우리가 지금 산과 염기에 대해서 단원이 다 정리 끝났고요. 오늘은 이제 생각 넓히기, 예, 와 단원 정리를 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교과서 163쪽이에요. 163쪽 펴주세요. 네, 생각 넓히기 같이 보시면은 환경을 보호하는 중화 반응 있습니다. 자, 대부분의 163쪽 피셨죠? 네, 대부분의 채소와 작물은 중성이나 약한 산성 토양에서 잘 자란다. 네, 어디에서 잘 자란다고요? 중성이나 약한 산성. 예, 산성 토양에서 잘 자란대요. 그런데 땅 속에 있던 염기성 물질들이 빗물에 씻겨 내려가거나 농작물에 흡수되면 토양이 산성화된대요. 예, 땅 속에도 염기성 물질이 있긴 있는데 이게 빗물에 씻겨 내려가기 쉬우니까 산성화가 되기 쉽다. 그런 거죠. 이렇게 과다하게 산성화된 토양에서는 작물이 잘 자라지 못한다. 그래서 산성화된 토양을 중화시키기 위해서 이제 비료를 뿌려주는데 여기 휴대폰 화면에 잘 안 나오니까 조금 위로 올리겠습니다. 예, 여기 그래서부터 다시 볼게요. 그래서 산성화된 토양을 중화시키기 위해서 탄산칼슘, 수산화칼슘, 산화칼슘 등이 들어있는 석회질 비료, 예, 석회질 비료. 비료 우리 뿌리죠. 저기 논밭에, 밭에다가 그랬을 때 이렇게 산성화되지 않게 중화시키기 위해서 비료를 뿌려주는 거예요. 뿌려주거나 석회를 함께 퇴비는 이제 퇴비를 만들죠. 이것저것 해서 여러 가지 그거를 좀 퇴비를 만들잖아요. 그거를 뿌려줍니다. 이와 같은 원리로 산성화된 호수도 염기성 물질인 석회가루를 뿌려 중화시킨다. 예, 그래서 호수도 이렇게 중화를 시킨다는 거죠. 그다음 한편 공장에서는 석탄이나 석유 등의 화석 연료를 태울 때 이산화황과 같은 산성 물질이 발생합니다. 이산화황이 발생해요. 그래서 그건 바로 산성 물질인데 이거는 공기 중에 날아가면 산성비를 유발합니다. 이거는 이산화황이라는 것은, 이산화황은 공기 중으로 날아가면 산성비를 유발해요. 비가 올 때 걔가 공기 중에 이산화황이 있으니까 같이 비가 내려오겠죠. 산성비가. 그래서 환경오염을 일으킵니다. 환경오염. 따라서 공장에서 이산화황을 배출하기 전에 염기성 물질인 탄산칼륨이나 산화칼륨으로 중화시켜 제거한다. 제거를 해야 된다. 이렇게 환경을 보호하자 이런 얘기죠. 그래서 이제 사진을 밑에 보시면 밭에다가 농부가 석회를 뿌리고 있고요. 오른쪽에 보면은 공장에서는 다양한 그 오염물질들이 많이 배출이 돼요. 그런 사진이 되겠습니다. 매연이 가스도 나오고 물질, 무슨 여러 가지 공장에서 거기서 처리하다 보면 각종 화학약품도 쓰게 되고 태우기도 하고 하니까, 끓이기도 하고 하니까 거기서 이제 오염물질들이 발생합니다. 이건 매연 사진이에요. 자, 그 다음 장 넘겨보실까요? 네, 그래서 이번 시간 단원 정리를 하면서 생각 다지기를 한번 보겠습니다. 생각 다지기는 단원 정리라고 보시면 돼요. 5개 문항으로 이 단원에 대해서 정리를 하고 있습니다. 자, 1번. 자, 산에서 나타나는 공통적인 성질을 우리는 산성이라고 한다. 산성에 대해서 배웠고요. 그 다음에 염기. 염기는 염기에서 나타나는 공통적인 성질을 염기성이라고 한다. 그 다음에 세 번째, 지시약. 지시약은 이게 뭐 산이 얼마나 들었는지 이런 거를 확인하는 데 사용하는 물질이더라 그랬죠. 그럼, 여기 있네요. 예, 산과 염기를 확인하는 데 사용하는 물질이다. 그게 뭐라고요? 지시약. 지시약. 예, 그 다음에 4번. 중화 반응은 산성 물질과 염기성 물질이 만나서 중성 물질을 생성하는 반응이다. 그랬어요. 네, 그러면은 중화 반응이라는 것은 산성 물질과 염기성 물질이 만나서 중성 물질을 생성하는 반응이다. 그랬습니다. 그 다음에 5번. 중화 반응의 예로는 생선에 레몬즙을 뿌려 중화 반응의 예입니다. 네, 생선이 좀 비리죠? 레몬즙을 뿌려서 비린내를 제거하는 것. 네, 그리고 속이 쓰릴 때 제산제를 복용하는 것. 그 다음에 신김치에 달걀 껍데기를 넣어 신맛을 줄이는 것. 이런 것이 있다. 네, 중화 반응의 예. 그래서 실생활에서 활용할 수가 있겠죠. 네, 생선 비린내를 제거하기 위해서 레몬 한 조각이 꼭 올려있죠. 그러면 그것을 이렇게 뿌리잖아요. 손으로 이렇게 짜서 비린내를 제거해서 하고 먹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속 쓰릴 때 위액이 염산으로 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제산제를 복용합니다. 염기성 물질인. 그리고 김치가 너무 휘어졌을 때 달걀 김 껍데기를 넣어서 좀 신맛이 좀 줄어듭니다. 이게. 네.
그 다음에 옆쪽으로 생각 확인하기 한번 이제 테스트 문제인데요. 생각 확인하기로 보시겠습니다. 오른쪽 가시면 돼요. 자, 1번 문제입니다. 1번. 다음은 용액의 성질에 따라 나타나는 자주색 양배추즙의 색을 확인하고 아래 물음에 답해 봅시다. 예, 여기 표를 보시면 산성, 중성, 염기성 이렇게 있어요. 그리고 산성은 붉은색을 띱니다. 붉은색이 됐고요. 예, 어떤 용액에 이걸 넣었을 때 이런 색이 나타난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예, 자주색, 요거는 자주색, 중성이 자주색이 나타나면 중성이라고 볼 수 있고요. 어떤 용액에 양배추 즙, 자주색 양배추 즙을 즙에다가 이제 색을 확인한 거죠. 예. 그 다음에 염기성을 띌 때는 노란색이 됩니다. 그 배추즙이 원래는 자주색이었어요. 예, 자주색인데 어떤 용액을 넣었을 때 이제 이렇게 색깔이 세 가지로 변하는데, 자주색이면 이 이제 중성일 때는 자주색은 그냥 자주색이죠. 변하지 않아요. 그죠? 이렇게 변하지 않게 그냥 자기 색깔을 갖고 있지만, 이제 붉은색이 띄게 될 때는 산성이라고 우리가 아, 산성이 됐구나 이렇게 알 수가 있고요. 이제 노란색으로 변했을 땐 염기성으로 바뀌었구나 이렇게 이제 생각하시는 거죠. 자, 이게 그런 문제를 볼게요. 이제 이게 하나면에 다 안 나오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교과서를 봐주세요. 자, 1번 자주색 양배추즙에 레몬즙을 떨어뜨렸을 때 나타나는 색은 무엇일까요? 그랬어요. 양배추즙에 자주색이었죠, 원래. 근데 레몬즙이라는 것은 어때요? 신맛이 나서 아주 강합니다. 신맛 중에서도. 그래서 강한 산성이에요. 레몬즙은. 강한 산성이에요. 그것을 자주색 양배추즙에 떨어뜨렸더니 어떤 색이 나냐면 산성이 돼버렸어요. 얘가 레몬즙이 산성이다 보니까. 그래서 붉은색의 비커에 붉은색을 고르시면 되겠어요. 그죠? 붉은색이 돼버려요. 붉은색. 붉은색. 그래서 정답은 붉은색 이렇게 쓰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2번. 2번은 자주색 양배추즙에 소금물을 떨어뜨렸을 때 나타내는 색은 무엇일까요? 네, 똑같이 자주색이에요. 양배추즙이. 거기다가 소금물을 떨어뜨렸습니다. 어떤 색이 나타났을까요? 이거는 그냥 자주색. 예, 그대로 색이 변하지 않아요. 산성도 알칼리성도 아니니까, 염기성도 아니니까 자주색이 그대로 납니다. 소금물은. 그 다음에 3번. 자주색 양배추즙에 이번에도 똑같이 자주색 양배추즙에 이번에는 베킹소다를 떨어뜨렸을 때 나타나는 색은 무슨 색일까요? 이거는 네, 염기성을 나타내는 오른쪽 노란색이 되겠죠. 그렇죠?
얘기 되겠습니다. 네, 그 다음에 2번 문제 가겠습니다. 2번, 1번, 아니 2번이죠. 2번. 산과 염기의 중화 반응에 해당하지 않는 것을 고르랬어요. 않는 것이에요. 중화 반응에 해당하는 것. 자, 1번. 속이 쓰릴 때 제산제를 복용한다. 예, 중화되죠. 중화 반응에 해당되죠. 예, 위액이 산성이기 때문이에요. 그 다음에 2번. 설탕을 물에 녹여 설탕물을 만든다. 이거는 중화 반응은 아니고 그냥 설탕이 녹여서 설탕물이 된 거죠. 얘는 아니에요. 정답이 벌써 나와버렸네요. 그 다음에 3번 볼게요. 벌에 쏘였을 때 암모니아수를 바른다. 예, 벌은 산성을 나타내요. 산성. 벌침은 산성이에요. 쏘일 때 침을, 그 벌이 쏘잖아요. 그럴 때 자기 그 물질이 들어가는데 이게 산성을 띱니다. 그랬을 때 암모니아수는 염기성이에요. 그래서 암모니아수를 바르면 이렇게 붓기가 가라앉는 거죠. 그래서 얘도 맞고요. 그 다음에 4번이요. 생선에 레몬즙을 뿌려 비린내를 제거한다. 예, 레몬즙은 뭐예요? 아주 산성, 강한 산성이라 그랬죠. 예, 그래서 생선은 비린내가 나잖아요. 그래서 비린내를 제거한다. 얘도 맞죠. 그럼 정답은 2번이 되겠죠. 네, 여기까지 고요. 그 다음에 이제 창의적 체험 활동까지 한번 마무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창의적 체험 활동 1번. 이것도 같은 이제 우리가 배웠던 내용 중에서 있네요. 자, 다음은 여러 변화를 나타낸 것입니다. 물리 변화와 화학 변화를 구분해 봅시다. 자, 우리가 물리 변화와 화학 변화, 우리가 이제 교실에서 배웠었는데 지지난 시간인가요? 네, 그냥 어떤 물질이 있을 때 자르거나 뭐 어떻게 해도 물질이 그대로 있는 거, 변화를 시켜도 그 모양만 다를 뿐이지 그대로 있는 것은 그 성질은 그대로 있어요. 그것은 물리 변화라고 합니다. 그리고 화학 변화는요, 어떤 물질이 완전히 제3의 다른 물질이 돼버리는 거예요. 그럴 때는 우리는 화학 변화라고 합니다. 자, 그럼 이제 한번 해보실게요. 자, 이제 가번 보실게요. 가번, 1번, 가번. 계란이 있는데요. 계란이 깨졌어요. 깨져서 속이 알이 다 나와버렸네요. 요거는 어디에 해당될까요? 네, 물리 변화죠. 얘는 물리 변화예요. 왜냐하면, 네, 계란은 계란이잖아요. 깨졌다고 계란의 성질이 어디 가지 않아요. 그쵸? 계란이 어디 가지 않아요. 그래서 계란 깨진 거는 그대로 얼른 후라이를 계란 후라이를 해서 드신다던가 이러시면 되겠죠. 그쵸? 모습만 변한 거예요. 이렇게 딱 껍질이 있어서 딱 보호가 되는 계란 아래에서 딱 깨져서 모양은 달라졌죠. 속이 다 나와 버렸으니까. 그러나 그 성분은 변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물리 변화에 해당되고요. 두 번째는 달걀이 익는 동안에 프라이가 됐죠. 그러면은 어때요? 색도 다르고 맛도 달라져요. 그쵸? 성분이 완전히 달라져요. 예, 맛도 완전히 다르죠. 예, 그랬을 때 요거는 화학 변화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과일이 익는다 그랬어요. 과일이 익는다. 예, 과일이 익는 거는 어디에 해당될까요? 과일이 익는 동안에 햇빛도 많이 받고 비도 많이 맞고 수분도 많이 틀려지고 이래요. 색깔도 틀려지고, 그쵸? 그러면은 맛과 맛, 성질 이런 것들이 달라져요. 그래서 얘도 화학 변화에 들어갑니다. 화학 변화. 네. 그 다음에는 자, 라번 볼게요. 라번 채소를 익힌다 그랬어요. 채소가 여러 가지 채소를 섞어서 익히고 있죠. 프라이팬에 볶고 있어요. 이거는 어때요? 채소가 열을 가하니까 예, 성분이 변해요. 그리고 일단 색이 다 죽죠. 색도 달라져요. 그리고 맛도 달라져요. 그쵸? 우리가 당근이나 여기 브로콜리 있죠? 당근, 브로콜리 뭐 이런 것들이 있는데 양파 이런 것들이 집에서 해보셔서 다 아실 거예요. 그쵸? 양파도 색깔이 하얀 색깔이었다가 투명해서 예, 투명한 색깔이 되고요. 예, 브로콜리도 완전 초록색이었다가 약간 좀 색이 조금 달라지죠. 예, 모든 채소가 약간씩 색이 죽어요. 그리고 영양분이나 성분이 완전히 달라져요. 그러면 얘는 화학 변화. 예, 아이고. 화학 변화. 그 다음에 김치가 있네요. 김치가 아주 잘 익은 김장김치 같아요. 근데 쉬어진다. 김치 맛이 쉬어진다. 이거는 뭐예요? 그렇죠. 맛이 완전히 바뀌죠. 배추였다가 이렇게 된 거잖아요. 얘는 화학이죠. 대표적인 화학 반응이죠. 그 다음에 네, 녹슨 기차네요. 기차 철마는 달리고 싶다. 이런 건가요? 예, 철이 녹슨다. 이거는요. 이것도 예, 철이 녹슬면 부스러져서 완전히 제 구실을 못해요. 기능을 못해요. 예, 화학 변화죠. 네. 그 다음에 4번. 4번은 달걀 껍데기에 식초를 떨어뜨렸더니 거품이 생겼어요. 와, 그러면 어때요? 달걀 껍데기하고 식초를 만나면 기체가 뭔가 보글보글 아마 일어날 거예요. 보글보글 끓을 거예요. 요거는 이제 이산화탄소라는 물질인데 기체죠. 기체가 발생하면서 얘가 다 껍질이 녹아버려요. 거품이 생긴다 그랬죠, 여기서? 예, 다 녹아버리게 됩니다. 그래서 새로운 물질이 생성되기 때문에 얘도 화학 변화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아번 보실게요. 메테인이 연소한다. 이게 무슨 가스, 집에서 쓰는 연료, 가스죠. 이게 메테인이 라는 가스가 나오는데 이게 공기 중에는 산소가 있잖아요. 그거랑 이제 반응을 합니다. 산소랑 얘랑 만나면 이산화탄소가 생겨요. 이산화탄소가. 그래서 화학 변화에 해당되죠. 예. 그 다음에 물이 끓는다. 물이 끓는 거는요. 물이 끓어도 그냥 물이죠. 예, 물이 끓어봤자 예, 물이에요. 다만 이제 수증기가 생기면서 수증기가 생기면 또 방울방울 맺혔다가 다시 물이 되죠. 예, 이런 거는 물리 변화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그렇게 해서 화학 변화와 물리 변화 알아보았고요. 네, 그 오른쪽으로 갈까요? 오른쪽. 오른쪽에 보시면은 그래서 그거 골라서 여기 밑에 쓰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화학 변화, 물리 변화 하나씩 다 했었죠? 자, 그 다음에 다음은 오른쪽 가시면 다 우리 주변에서 볼 수 있는 여러 물질입니다. 산과 염기로 구분해 봅시다. 예, 산과 염기 구분하는 거 여러분들 이제 조금 익숙해지셨겠죠? 약간 신맛이 난다 그러면 무조건 산기로 구분하시면 돼요. 자, 산에 해당하는 거. 야, 레몬은 네, 말만 들어도 입에 침이 고이죠? 신맛이 나서 얘는 산성이, 산에 해당되죠. 예, 산. 자, 비누는요. 비누는 염기성이에요. 염기. 사과는요, 산이죠. 베이킹소다는요, 염기성이라고 했어요. 그래서 베이킹소다로 이제 저기 아까도 베이킹소다랑 뭐랑 만난다고 그랬었죠? 예, 베이킹소다랑 만나면 이게 중화가 된다고 했어요. 염기성을 띠기 때문이에요. 그 다음에 탄산음료, 산이죠. 예, 탄산이잖아요. 네, 그 다음에 치약은요, 염기성이에요. 염기성. 네. 하수구 세정제, 얘도 예, 세정제는 산이 되겠네요. 산이. 그래서 녹여서 하수구를 뻥 뚫어주는 거죠. 네. 그 다음에 네, 여기 이거 보시면 아, 제산제네요. 제산제는 어때요? 제산제는 네, 염기성이죠. 위액이 산성이기 때문에 네, 중화시켜서 우리가 속 쓰릴 때 이거 먹죠. 오렌지 주스는 아유, 보기만 해도 새콤한 맛이 나죠. 식초는 어때요? 완전 엄청 시죠? 네, 얘도 산성. 이렇게 해서 구분해서 산기의 산 그리고 염기에 해당하는 거 여러분들 분류해서 쓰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여기까지 했는데요.
네, 네, 제가 아까 여기 하수구는요, 염기성에 해당이 되는 것 같아요. 지금 다시 보니까. 네, 그래서 그거 수정해 주세요. 하수구 세정제는 염기성 물질. 그래서 염기성 물질이다. 네, 이렇게 알고 계시고, 네, 여기 밑에 답 쓰는 칸 있죠? 여기에다가 여러분들 분류해서 써주시면 네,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오늘도 공부하시느라고 수고 많으셨고요. 네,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